안녕하세요. 차차티비입니다. 오늘 차차티비 많이 보고 싶으셨죠? 저도요. 오늘은 벌써 차차티비 시즌 3인데요. 시즌 2가 끝나서 아쉬웠던 차차티비 여러분들, 오늘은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입니다.
야!
여기에는 하이퍼 프테라노돈, 하이퍼 케라토, 하이퍼 디메트로돈, 하이퍼 플래시오가 들어있어요. 디스크도 들어있는데 저는 이렇게 했어요. 좀 다른데요. 일단 박스를 열어볼게요.
네, 기대가 되네요. 무엇이 들어있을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긴 아니네요. 아, 여기다.
뒤집어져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예. 먼저 하이퍼 디메트로돈. 하이퍼 디메트로돈은 이렇게 다리를 펴면 되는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요. 하이퍼 디메트로돈 완성. 자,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번에는 하이퍼 플래시오를 만들어 볼게요.
네.
하이퍼 플래시오를 만들려면
목이 길어졌는데요?
맞아요. 플래시오는 목이 기니까 이렇게 빼야 돼요.
오.
그래야지 하이퍼 플래시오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아, 목뼈 긴 거 봐요.
네, 맞아요. 여기 이렇게 끼우고 꼬리도 끼워주세요.
금세 완성됐네요.
그리고 지느러미를 펴주세요. 플래시오는 물속에 사니까 당연히 지느러미가 있어야겠죠?
하이퍼 플래시오? 어느 시대 공룡인가요?
제가 아는 건 백악시계 시대 공룡인데. 자, 이번엔 하이퍼 프테라노돈. 이렇게 얼굴을 끼우고 이렇게 얼굴을 숙여주고 이렇게 해주고 발도 내려주면 돼요.
날개가 있네요.
네, 날개를 이렇게 돌려주고요.
와, 엄청나다.
네, 맞아요. 날개를 실수. <laughs> 미안해. 요렇게 해주고 드디어 하이퍼 케라토. 여기 투구. 케라토는 투구를 끼워주면 돼요. 아니. 자, 합체! 아, 요걸 안 설명해줬다.
뭐예요?
여기 프테라노돈이 있어요.
응? 아까 큰 녀석도 프테라노돈이라고 했는데?
비슷한 거예요.
얘도 조그맣지만 날개가 있어요.
맞아요. 좀 다르지만 같은 이름으로 프테라노돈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합체해볼까요?
합체하면 어떤 모양이 될까?
좀 멋진 모양이 되겠죠? 요거는 여기 먼저 하이퍼 플래시요. 꼬리를 빼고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요 목을 빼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 장착시켜 주고요. 요 부분도 빼서 이렇게 드리고 그리고 요걸 이렇게 돌려주고 꼬리를 빼고 한번 합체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요것도 접어주고요. 그리고
응?
발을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메가 버전도 돼요. 요렇게.
와, 소리도 나와요.
네, 맞아요. 이건 방향이 거꾸로다. 여러분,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바꿔야 되는데요.
방향이 맞지 않았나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그리고 팔을 끼워주고요.
어깨와 팔 부분.
그리고 얼굴을, 그리고 튜브를 씌워주면 디버스터!
어우. 머리가 왜 이렇게 작은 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3단 합체를 해볼게요. 이렇게 빼고, 그리고 투구도 빼고요. 그리고 여러분, 방향이 바뀌었어요. 이걸 끼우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하고
어?
여기다가 장착해야 돼요.
어깨가 아니라 꼬리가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얼굴을 빼, 디메트로돈의 프테라노돈은 다시 접어주고
조그만 새가 어떤 모양이 될까?
이렇게 변신시켜주고요. 다시 이렇게 꽂은 다음 이거 발을 이렇게 접어줘야 되는데요.
헉, 팔이 어마어마한데요?
되게 팔이 크죠?
우와.
그리고 디메트로돈 얼굴을 빼서 여기다가 장착시키면 메가 디버스터. 그리고 꼬리도 여기다가 장착해야 돼요. 그래야 완벽한 합체가 될 수가 있거든요.
프테라노돈도 합체할 수 있나요?
맞아요.
그러면 해줘봐요.
드디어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로 합체할 시간이에요. 요렇게 팔을 빼고요. 여러분, 요렇게 얼굴을 빼고 여기다가 장착시켜줍니다. 그리고 요렇게 미안해. 주먹을 하고, 그리고 등에 있는 것도 빼야 돼요. 그리고 서로 빼서, 그리고 요것도 빼서, 그리고 다 빼요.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해요. 오?
새로운 발이 됐지만 넘어졌군요.
여기다가 이것도 끼워야겠어요.
오, 하나 더 끼우면?
다리 완성!
아, 그 부분이 앞부분이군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균형이 잡혔어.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아트, 팬티인가요?
팬티가 아닌 것 같네요. 그냥 다 끼우라고 해서 여기다 장착한 거네요. 그리고 프테라노돈을 반으로 나누고 이렇게 여기 바퀴가 있네요. 마침. 그리고 요 부분을 접어주고요. 그리고 요 부분도 접어주면 되는데요.
복잡해라.
그리고 여기다 꽂아요.
우와, 사이즈가 엄청나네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다리를 접어주고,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최종 단계겠군요.
네, 투구를 꽂아서
와, 제일 멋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주먹을 장착시키고, 그리고 여기,
오호.
아니네.
이건 무기인가요?
네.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
우와, 대단한 위용입니다. 완성! 짝짝짝짝짝짝짝짝. 우와, 멋져요.
네.
자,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이제 슬슬 인사할 시간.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입니다. 잠깐만요. 저 어디 갔다 올게요.
인사하고 갔다 와요. 지금 갔다 오지 마세요.
잠깐만요. 아직 아직 못 설명한 게 있어요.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 최종 단계 완성했고요. 여러 단계로 나누어서 합체가 가능합니다. 앞모습을 보면 좋겠는데요. 우리 차차가 어디 갔다 올 동안 앞모습을 보여드리지요. 자, 멋진 모습 감상하시는 동안 차차는 또 어딜 다녀왔습니다. 뭘 보여줄까요?
여기입니다. 여기 디스크를 꽂는 홈이 있는데요. 이 디스크를 여기다 꽂고
오! 신나는 노래.
이렇게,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자체 360도 회전인가요?
네,
와우! 소리까지 나.
뒷모습도 보여드리고 앞모습도 보여드리고 옆모습, 이거는 다시 옆모습, 뒷모습, 앞모습.
자,
여러분,
얼굴 나오게 좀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아, 네. 차차티비 여러분, 근데
친구들한테 작별 인사.
안 됩니다. 실은 제가 다이노코어랑 다이노소울 장난감을 다 사버리면 유튜브를 그동안 친구들 아쉬워야 할 점이 있어요.
뭔데요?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는 얼티밋 디버스터랑 호환되지만 팔, 머리, 팔, 머리, 이 다리는 호환되지만 발은 못 호환돼요.
호환이 뭐예요?
호환? 서로 바꿔 끼운다는 뜻인데요.
아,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는 다이노코어 시리즈와 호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구를 이렇게 바꿔 할 수도 있고, 요걸 이렇게 끼워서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울 수도 있습니다.
모자가 다양하군요.
맞습니다. 다시 하이퍼 투구.
그 투구가 제일 멋있어요.
네.
자, 이제 친구들에게 정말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는 뭘로 만날 건가요?
다음 시간에 그건 비밀입니다. 하이퍼 디세이버 케라토? 근데
<laughs>
지난번에 얼티밋 디버스터 탱크 모드를 못 보여드려서 조금 죄송하긴 합니다. 그럼 차차티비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